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실내 활동을 좀 하다가 바깥에 나왔습니다. 서편으로 해가 져서 지금은 어, 시원한 시간인데요. 지금 옥수수 밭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옥수수는 미백 이 호 찰옥수수입니다. 어, 이번 주말이나 월요일날 이제 배송을 해드리게 될 옥수수들인데요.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판매하는 미백 이 호 찰옥수수 중에 이번에 에, 보여드리는 옥수수가 가장 품질이 좋은 옥수수가 아닐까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옥수수통이 아직 완숙 단계인데도 상당히 큽니다. 지난번에도 설명을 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번 경작지에는 미백 이 호 찰옥수수인데 옥수수통이 두 개씩 달렸습니다. 어, 먼저 다른 경작지에서 소개해 드릴 때는 옥수수통에 그 수가 세 개가 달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옥수수 크기가 다소 왜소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화면에서 보시지만은 일 번 옥수수, 이 번 옥수수 두 개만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옥수수통이 다른 경작지의 것보다 좀 큰 것 같습니다. 해마다 옥수수를 심을 때는 똑같은 종자를 심어도 좋고 품질이 아주 우수하다고 평가를 받는 그런 옥수수를 수확하려고 옥수수들을 심잖아요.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품종의 옥수수를 똑같은 방법으로 심어서 여러분들께 판매를 하는데, 작은 옥수수보다는 큼직하고 맛 좋은 옥수수를 생산하고 싶어서 옥수수를 심게 됩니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옥수수 경작지의 배경이 이렇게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옥수수 상태도 상당히 좋아서 이 옥수수는 수확을 하게 되면은 평가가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예약을 하시면은 오십 개, 삼십 개 포장으로 발송을 해 드리게 되는데요. 이 찰옥수수는 수확 당일 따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는 바로 예약 우선 시스템으로 공급이 됩니다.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는 미백 이 호 찰옥수수는 품질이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때로는 품질이 좋은 옥수수를 수확하려고 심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옥수수 재배 관리가 잘 안되거나 또 가뭄으로 인해서 옥수수 성장에 장애를 받게 되면은 좋은 품질의 옥수수 수확이 거의 불가능할 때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품질이 괜찮은 옥수수를 여러분들께 소개할 때면 생산자인 입장에서 기분이 좋은데요. 물론 여러분들도 이런 옥수수를 택배로 받아서 드시게 되시면은 기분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옥수수 상자들을 모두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로 어, 발송을 해드리고 시간을 내서 미백 이 호 찰옥수수 재배구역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을 하시게 되면은 이 옥수수를 바로 채취하는 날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보아주시고 항상 홍천 e신선 농장에 깊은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시간이 나면은 또 다른 이미지로 영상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 e신선 농장입니다. 화면을 보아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